안녕하십니까, 지프 이지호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랭글러 사하라 4도어 파워탑 모델입니다. 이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뿐만 아니라 도심형에 적합한 SUV 랭글러 차량으로서 요즘에 많이 찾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회사를 오랫동안 다니시다가 정년퇴임을 하시는 고객님이신데요. 오랫동안 꿈꿔왔던 랭글러라고 하시며 노후 생활을 즐기시려고 랭글러를 구매 결정을 하고 유튜브를 찾아보시다가 연락 주셔서 출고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인이 중요하겠습니까? 물론 할인도 중요하죠. 할인은 누구나 맞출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서비스와 나중에 사후 관리까지 확실하게 해준다는 조건으로 고객님께서 저를 결정을 하시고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출고를 할 예정인데요. 우선 영상부터 먼저 찍고 고객님께 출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우선 랭글러 사하라 파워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부터 보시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존보다 옛감성의 세련미까지 더해진 모습입니다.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원형 LED 헤드램프와 헤드램프에 동그랗게 둘러싼 이 테두리 엔젤링 추가로 디자인적으로 한 몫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7개의 seven through 그릴, 또한 좁은 장소에서 주차를 하거나 전방거리를 모를 때 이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디스플레이에 보여주어서 쉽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돈 들여서 북미형 범퍼로 교체를 하곤 했는데요. 이번에는 기본으로 북미형 범퍼가 장착이 되어서 더 세련미 있고 멋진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드는 깔끔한 볼륨감 있는 디자인으로 차체를 더욱 웅장하게 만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원래 이쪽 외장 안테나가 길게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요. 앞유리 스텔스 내장 안테나로 현대적임을 보여주면서 자동 세차할 때 돌려서 빼고 그런 번거로움 없이 가능합니다. 또한 앞유리에 센스가 넘치는 빅풋의 얼굴 모양과 앞유리 오른쪽에 지프 윌리스 MB 그림과 후드 위쪽에는 의미가 담긴 슬리퍼 두 개의 깜찍한 그림, 실내 운전석 왼쪽에는 랭글러와 글래디에이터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지프의 의미 있는 여러 단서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랭글러의 외관적인 부분에서 가장 예뻐 보이는 부분이 각진 박스형 형태의 측면부입니다. 도심형 SUV답게 한 톤의 색상으로 통일감을 주고 있고요. 특히 이 지프 랭글러만의 장점은 사다리꼴 휀더로 오프로드 시 아주 유용하며, 그리고 브리지스톤의 타이어와 사이즈는 255/70R, 18인치 휠에 32인치 정도의 도심형 타이어로 사하라만의 정숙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서 차량 색상과의 투톤감을 주고 있고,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열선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하라는 루비콘과 다르게 기본으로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서 편안한 승하차가 가능하고 옆차와의 문콕 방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를 보시면 박스형 형태의 고유의 랭글러만의 매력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으로 멋을 내주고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쪽에 화질 좋은 후방 카메라 장착으로 후진 시에 후방 센서와 함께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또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는 기존과 동일한 느낌으로 터프한 실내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사하라는 맥킨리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사이드 bolster로 코너링 시 몸을 크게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hardtop에도 이번에 Adaptiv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탑재로 차량과 물체와 가까워지면 스스로 제동을 걸어주어서 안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동 시트로 적용이 되어서 편리하게 시트 포지션을 조절할 수가 있고, 특히 가장 바뀐 부분이 이 기존 8.4인치에서 12.3인치로 커진 이 디스플레이로 고객님들의 불편함을 많이 해소해 줍니다. 또한 이 기존보다 5배 반응 속도가 빨라진 유커넥트 스크린으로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5세대 그랜드 체로키와 동일하게 자체 티맵 적용으로 구글 기반 맵이 아닌 우리나라에서 지도를 정확하고 빠르게 길 안내가 가능합니다. 티맵을 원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핸드폰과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을 하여 카카오맵, 네이버 지도 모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센터 fascia 쪽에는 이 직관적인 버튼들로 인해서 편하게 작동이 가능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가능합니다. 그리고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후륜 기반으로서 사륜 기어봉을 통해서 주행 중에도 자유롭게 언제든 사륜구동 변경도 가능합니다. 그 옆에는 자동 변속기 기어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 2열을 보겠습니다. 높은 헤드룸과 넓은 legroom으로 생각보다 넓다라고 느낄 정도이고요. 답답함 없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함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4년식부터는 2열의 사이드 커튼 에어백까지 적용이 되어서 혹시 모를 사고 발생 시 2열의 탑승자의 머리 부딪힘까지 안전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탑 모델은 원터치 버튼으로 썬루프처럼 완전 개방이 되기 때문에 open airing으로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를 보시면 제가 많은 서비스를 도와드렸고, 그리고 캠핑을 할 수 있는 장비 설치와 넓은 공간으로 캠핑을 즐겁게 즐길 수가 있는 크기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고객님들께서 차량 구매하실 때 가격도 가격이지만 정말 많은 고민들을 하시는데요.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솔직하고 정직하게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끝없이 노력하는 지프지호가 될 테니 주저 마시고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친절하게 다가가겠습니다. 이상 지프 이지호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